이번 주도 주식이 많이 올랐네요. 뭐 많이라고는 뭐 하지만 그래도 뭐 올랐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지금 이게 SPX, 그러니까 미국 S&P 지수 위클리 차트인데요. 이걸로 보니까 아직도 많이는 모르겠지만 아직도 오르겠어요. 좀 더. 그런데 이런 차트를 보면 이런 걸 배우면 배울수록 또 이거 말고 같이 그 뭐지? 기본 분석이라는 거 배우면 배울수록 용감하게 투자하기가 사실은 더 힘들어요. 보니까 이런 차트나 이런 캔들 무브 할 때마다 우리 그 마음도 같이 막 움직여서 잠깐 조정하는 거 이런 거에도 막 민감하게 막 뭐랄까 반응을 해서 사실 힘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걸 배우라고 하기가 좀 뭐한데 그래도 뭐 이왕 저는 이왕 배웠으니까 안 볼 수가 없어요. 사실 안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뭐 어쩔 수 없네요. 이건 데일리 차트. 이것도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짧게 여기서 이때 조정을 받고 여기 올라가서 바로 내려왔잖아요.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엔 좀 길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한국 주식. 아, 요즘 한국 주식들이 훨씬 많이 올랐어요. 그 브라질도 그러고. 제가 몇 달 전에 차트 봤을 때 이런 한국 주식이나 이런 emerging market 주식들이 더 많이 오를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때 바꿨어야 되는데 바꾸질 못했어요. 이건 4시간 차트, 이런 짧은 차트 보면 안 되는데 보면 더 사실은 이 두려움도 생겨요. 아무리 올라가기만 하는 주식도 올라갔다 내렸다 하는 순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테슬라 이런 것도 가지고 있지 못한 그 이유가 눈에 빤히 보이는 하락이 있을 때 있잖아요. 그때 그러면 제가 팔아버려요. 그러면 워낙 그 상승세가 큰 주식들은 제가 다음에 다시 들어갈까 하는 막 그 망설이는 시간에 벌써 다 올라가 버리고 놓치게 되는 경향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semiconductor. 근데 제가 이 반도체 이 차트를 보면서 여기서 봤거든요. 얘가 크게 오르겠다 생각을 해서 사실 들어가긴 했는데 너무 공격적인 매수를 못했어요. 여기서 왜 이게 올라가는 차트냐면 여기서 이렇게 보잖아요. 여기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다시 이 20선 위로 올라갔죠. 20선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달팽이처럼 이렇게 위로 가늘게 기어다니는 것들 있잖아요. 사람들은 이런 건 좋고 이런 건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사실 이렇게 크게 뛰기 전에 뭐랄까 힘을 모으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를테면 여기하고는 반대죠. 여기는 20선 밑에서 달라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달라붙어 있을 때는 엄청 위험해요. 이게 아예 올라간다든지 아예 내려오면 반등을 하는데 20선 밑에 바로 있는 거는 얘네들이 만났다 헤어졌다 하거든요. 캔들과 이런 뭐지? Moving average 이평선들은 만났다 헤어졌다 하는데 이 가까이서 있을 때는 확 떨어져야 다시 반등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반대로 올라가 있잖아요. 가깝게 했을 때 미리 떨어지기, 아니, 나중에 떨어지기 전에 얘는 한번 이렇게 크게 올라야 떨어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봤는데 지수는 그래서 이게 당연히 오를 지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을 여기서 크게 뭐지? 뭐라고 하나? 하여간 공격적으로 매수를 못한 게 이 제가 큰 주식들이 이상하게 큰 우량주 블루칩들은 제가 별로 사질 않아요. 옛날에 벌써 놓쳐버려서 화가 나서 안 사는데 저는 하여간 돈 피하는 데는 귀신이에요. 하여간 어쩌다가 저번 주에 이 엔비디아 같은 거나 이런 큰 주식들을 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이평선 밑에. 근데 사실 더 내려갈 수도 있는데 내려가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마음이 좀 약간 망설여져서 이게 아예 떨어졌으면 들어가기 쉬운데 이런 것도 그렇고 아마존? 이것도 봤던 것 같아요. 아마존. 아마존? 얘들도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 불안해서 마켓 지수는 좋았는데 이 큰 주식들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를 봤던 것 같아요. 제가. 얘도 이러고 있었어요. 이 지랄을 하고 있으니 제가 공격적으로 못하고, 근데 이제 지금은 올라왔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엔비디아도. 난 엔비디아랑은 인연이 안 좋은지 꼭 복수를 한번 해야겠어요. 이것 때문에 제가 여기선 이렇게 되고, 근데 이제는 다시 올라왔으니까 지금은 이제 불안하지 않죠?
이제 정배열 되는 과정이 이제 거쳤고, 이런 과정을 사실 한 번 더 겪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뭐 이제는 위험한 상황은 아니에요. 이런 큰 주식 때문에 제가 이 지수 관련한 이게 반도체 ETF인데 이거를 여기서 샀으면 겨우 이거 3만 불, 4만 불, 3만 5천 불어치 사면 제가 이 정도 올랐으니까 한 10,000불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서 너무 방어적으로 그 sell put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가질 수 있는 수익은 겨우 프리미엄 받는 것밖에 없거든요. 제가 이런 큰 주식들은 직접 사는 것보다는 그냥 옵션을 해요. 근데 옵션을 팔았어요. 사질 않고. 그래서 겨우 10,000불 벌 수 있는 걸 달랑 2,000불 벌고. 아, 그래서 힘이 빠져요, 이번 주는. 그리고 이건 VIX예요. 제가 정말 10년 동안 망한 이유가 이 VIX를 계속 샀어요. 이 VIX는 평생 내리기만 하는, 이게 여기 지금 이 정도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이게 서포트를 안 해서 그렇지 몇 천 불에서 내려온 거예요. 계속 reverse stock split하고 이래가지고 제가 하여간 이거를 사서 제 인생을 말아먹었어요, 여기서. 그래서 제가 VIX 차트는 엄청 주시를 해요. 이게 마켓을, 그래서 마켓이 위험한 거는 감지를 하려고요. 근데 이번에 3월에는 사실을 못했어요. 사실 한 달쯤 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와, 그래서 놓쳐버렸어요. 하여간 돈 피하는 데는 나 같은 귀신이 없어요. 여기서 보면 여기 이게 오름세가 돼야 주식이 내리는 건데 이 밑에 있잖아요. 아직 이거를 여기서 오름세를 되려면 일단 이 이평선을 넘어서야 되잖아요. 넘었다가 한번 내려와서 아직은 이 상태에서는 마켓이 위험하다고 보는 상태는 아니에요. 이번에는 이거 고르기 귀찮으니까 제발 옛날에 골랐던 거, 골라놨던 거 어떻게 됐는지나 한번 볼까요? 아, 그리고 이 hydrogen. 이거는 제가 장기 투자로 제가 한 10여 년, 미국에 살면서 한 뉴욕에 온 지 한 20년, 25년쯤 됐나? 하여간 그러면서 학교 다닐 때도 언뜻 주식 얘기를 듣고 뭐 그때는 본격적인 투자는 하지 않았지만 간단한 투자 정도, 투자는 그냥 주식은 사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테슬라나 아마존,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주식들이 제 옆에 아주 가볍게 제가 살 수 있는 정도의 가격에 있었을 때도 제가 그런 것들을 사지를 않았어요. 지금은 사고 싶질 않아요. 놓친 건 놓친 거. 그래서 이번에는 다음 10년에는 도대체 뭐가 뜰까 생각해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 일단 그래서 일단 수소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 관련된 것들은 제가 내릴 때마다 좀 사놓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사실 얘를 처음 샀는데 여기서 샀어요. 근데 여기서 안 팔았어요. 무조건 가지고 있겠다. 그랬더니 정말 이렇게 내려버렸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괜히 그랬나 하는 생각도 들잖아요. 근데 후회는 안 해요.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그런데 이번에 이게 문제들은 얘들이 너무 빨리 올라버려가지고 갖고 있으려고 저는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투자를 하려고 샀는데 너무 막 올라버린 것들이 있어요. 이를테면 여기는 왜 안 나오지? 하여간 더 많이 있는 걸 왜 두 개밖에 안 나왔지? 상당히 많은데 이것도 제가 가지고 있었는데 GMH 얘가 바뀌었어요. 심볼이 레이저로, 레이저, 레이저. 이렇게 올라버렸어요. <laughs> 진짜 웃겨가지고 이렇게 저는 이거를 이제 장투를 하려고 이제 하다못해 100주씩이라도 다 사려고 하는데 이렇게 올라버리니까 안 팔 수도 없고 참. 그래서 일단 팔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런 얘들이 내릴 때는 꼭 제가 다 사서 이번에 안 쳐다보고 장투를 하려고 생각은 하는데 자꾸 올라버리니까 마음이 이것도 N100 얘는 오르게 생겼네요. 아직 좀 더 올라야 돼요. 기본적으로 더 오르게 생겼어요. 그러니 얘는 있는지 없는지 LGVW 얘도 아직 가지고 있어도 되고 피그 얘도 더 오르게 생겼고요.
TIC. 주식들이 저는 이렇게 전기차들이 많은지, 전기차 관련 주식들이 많은지 몰랐어요. 테슬라만 있는지 알았는데 세상에 너무 많아서 이제 무슨 컴퍼니가 무슨 뭘 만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들었을 때 괜찮은 거, 얘도 아직 덜 올랐어요. 그래서 아직 가지고 있고, 얘도 주식 다, 차트는 다 전, 얘도 덜 올랐네요. 얘도 크게 오를 것 같아요. 얘는 이제 바꿨고 이름을. 이건 그렇게 됐고, 옛날에 제가 22일 날 골라놨던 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얘는 안 봐야겠어요. 볼륨이 너무 작은 회사라 저는 옵션도 하기 때문에 볼륨이 작은 건 MFC, 얘는 사도 많이 오르겠다. 얘도 쉘렉스, 오일 컴퍼니는 그다지. 얘는 사야지 사야지 하면서 못 사네요, 자꾸. 그런데 이런 원자재 컴퍼니들이, 산업재에 관한 원자재 컴퍼니들이 오르는 게 무슨 이상해요. 저는 주식이 한번 크게 오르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 주에 골라둔 건 어떻게 됐는지 제가 <laughs> 오늘 너무 졸려가지고 게을러서 <laughs> 다시 보기 싫어가지고 전에 골라놓은 거 어떻게 됐는지 그냥 보려고요. 제가 찜질방을 갔다 왔는데 전 뉴욕의 찜질방이 다 close한 줄 알았거든요. 어제 알고 보니까 열었더라고요. 그래서 저 오늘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졸려가지고. 카프리 차트는 좋은데 막상 사고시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ESI Special Chemical, chemical들도 괜찮고 JPM 파이낸셜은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이것도 골라놓은 거 다들 많이도 올랐네. 그런데 웃긴 건 저는 하나도 안 샀다는 거예요. <laughs> 골라만 놓고. 제가 너무 동영상을 길게 하니까 저도 귀찮아서 안 보게 되는 거예요. 그냥 앞으로는 짧게, 아니면 내가 미리 골라놓고 그냥 고른 것만 한번 보여주고 그렇게 하는 게 좋겠어요. 혹시 제가 구독자가 아직 없잖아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려고 생각은 사실 안 했거든요. 그냥 장난삼아 내가 손 클릭하기 자꾸 손만 아프래서 그냥 올려놨는데, 혹시 정말 어려움에 처한 그런 분들이 있으면 제가 많이는 도울 수가 없지만 짧게는 같이 해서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정말 오랫동안 주식을 하면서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누가 정말 저 같은 사람 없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런 분들 있으면 제가 상담도 같이 하고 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은 몇 분 안 되면 해드릴 수는 있어요. 자, 지금은 그렇고 나중엔 제가 근데 유튜브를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 만약에 회사를 그만두면 아직은 잘은 모르겠는데 제 월급 정도는 제가 이걸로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 월급 정도 만들어내면 재산이 불지가 않잖아요. 제가 회사를 그만두면. 그래서 아직은 제가 조금 더 있어 보고 괜찮으면, 정말 괜찮으면 회사를 그만두면 제가 가지고 있는 미국은 401k들 있잖아요. 그 자금을 제가 직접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걸로 또 그냥 그 펀드 매니저들이 하게 내버려두는 것보다 제가 하는 게 더 나으면 그걸 제가 직접 운영할 수 제가 회사를 그만둬야 그걸 제가 제 어카운트로 옮겨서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걸 해보려고 한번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걸 하려면 제가 그걸 가져오면 회사를 그만둬도 손해를 보는 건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건 왜 안 샀지? 에이구, 골라만 놓고. 자꾸 주식을 하다 보면 하는 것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방어적으로 하는데 좀 직업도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용감한 투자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일부러 막 억지로 하고 싶지 않은 걸 하려고 하진 않아요. 아, 생각은 해놓고 못 사네요. 일단 그냥 오늘은 잠자고 혹시 한 분이라도 듣는 분 있으면 좋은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봬요.